5만 원, 6만 원 팔다가 여름엔 자기들 마음대로 해요. 자리값 10만 원 받고 앉으면 20만 원이다. 그래서는 안 되죠. 때려야지 그런 건. 정치하는 사람들이 그런 거 하는 거지 뭐 하는 거야?
또 직접 소통 통로를 저희가 만들 테니까 연락도 주시고 필요한 얘기를 구체적으로 얘기도 하십시오. 그리고 잘 안 되면 저한테도 하세요. 상당히 좋은 아이디어이긴 한데 이 부분은 저희가 적극적으로 검토를 하고 가능하면 우리가 그걸 지원하는 방식으로 한번 연구해 볼게요.
우리 너무 힘들어요.
네.
많이 좀 도와주세요.
네.
국민의 요구를 듣고 실천하는 것.
상황을 쭉 파악을 해서 여러분들이 혹시 억울한 점이 없는지 제가 좀 챙겨보겠습니다.
이것이 이재명의 경제입니다.
힘들 때는 제가 앞서가겠습니다. 즐거울 때는 여러분의 뒤를 쫓겠습니다. 언제나 우리 국민들 옆에서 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국민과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.
나를 위해 유능한 경제 대통령. 이재명.